아,
네.
세팅 시켜봤어?
접속만 하고 왔어. <laughs>
사진 먼저 찍으세요.
네, 사진부터 먼저 찍을게요.
그분은 일단 그분은 일단 나중에 먹어도 되고.
찍으세요.
다음.
제일 약한 제일 중요한 건 방송을 못할 수도 있는 여기도 대회를 안 하는 거예요.
여기도 잠깐
그 사람은 그냥 어디든
시간이 없어서 혹시 뭐 간단하게 질문하실 분들 있으시면요, 기자님들 질문 바로 해주시면 돼요.
잠시만요.
오늘은 누가 이길 것 같아요? 한 명씩 누가 이길 건지 좀 아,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글쎄요, 그 이 주 전에 진호가 보여줬던 실력이 그대로 오늘도 그 실력으로 나왔다면 제가 이길 것 같아요. 근데 그 이 주 동안 느낀 게 많아서 진호가 연습을 많이 해왔으면 정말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이 주 전에 제가 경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임요환 선수가 경기를 보여줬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갭차가 있으면은 제가 자극을 받아가지고 제가 열심히 이겨보자 하겠는데 갭차가 너무 크니까 약간 오히려 포기하게 되는 <laughs> 그런 상황까지 순간 느꼈는데, 중간중간 제가 이제 짬내면서 연습을 해가지고 오늘은 사실 승리는 솔직히 좀 자신이 없어요. 승리는 장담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자, 이런 이벤트전에 맞는 결과로 마음가짐으로 왔습니다.
진호가 이렇게 엄살을 많이 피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 준비를 많이 해놓고 이렇게 연막작전을 하는 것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연막작전 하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재밌는 경기를 위해서.
될 것 같은데 다리 세팅하고 방금
그러니까요.
아, 세팅이 아니고요.
자세부터가
접속만 하고 왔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 임요환 선수가 원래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요즘에 특히나 좀 이제 불스를 많이 해가지고 좀 더 자신감이 붙었는데 굉장히 오늘 불스를 해가지고 임진록 아예 그냥 끝장을 보려고 지금 마음 먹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몰랐나 본데 항상 저는 적극적이었어요. 되게.
그냥 저 스탑만 하고 싶네요 그냥. <laughs> 그래서 오늘만큼은 그냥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전에 그 대회에서 임요환 선수가 자기 등급이 골렉이라고 이렇게 밝혔었잖아요.
네네.
지금 홍진호 선수도 연습을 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등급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은, 지금은 브론즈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비무제가 많이 delay 됐잖아요. 중간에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 전에는 제가 연습을 해가지고 어, 물론 아이템, 쇼핑 아이템 빨이 있겠지만은 하이라이트는 이천 점 넘었었어요. 플랫까지 가고 막 했었는데 너무 그 중간에 delay에 제가 잘 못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좀 까먹은 것도 있고, 저번에 좀 아쉬웠던 게 저번에 경기할 때도 이게 이제 클래식 모드가 있고 블소 모드가 있어요. 근데 전 블소 모드로 했는데 클래식 모드로 했다고 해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본의 아니게 욕도, 욕도 엄청 해먹고 그래가지고 사실 좀 많이 좀 상처받고 그래가지고 지금 예, 오늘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왔어요.
그 마지막 그
준비할 거 없어요, 저는.
직업 오늘 임요환의 직업은 이번에 선보였던 그 직업 그대로 가시는, 가시는 건가요?
네, 일단 저는 역사로 첫 게임을 할 거고요. 어, 역사라는 클래스 자체가 권사한테 너무 약해서 그러니까 진호가 열심히 준비했다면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저는 다른 클래스를 한 경기 더 준비했어요.
뭐 클래스 변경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뭐 역사로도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권사가, 권사가 제가 원래 예전부터 다른 게임을 해도 약간 좀 주먹으로 싸우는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주먹으로 또 이제 하는 뭐 수도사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권사를 선택했는데 권사 캐릭터 자체가 좀 조작 방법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잘하면 정말 좋은데 모르면은 콤보나 그 연계기를 잘 몰라가지고 오히려 더, 더 미숙해 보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최대한 오늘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역사 나도 이겨서 그 다음에 또 다른, 다른 직업도 한번 보고 싶네요.
저는 일주일 동안 지인, 그러니까 블소를 예전부터 즐겨왔고 저보다 약간 잘하는 실력대 지인 초빙해서 연습도 많이 했고, 또 새로운 클래스를 키움에 있어서 이제 그 권사부한테 엄청나게 많은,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연습을 했어요. 삼 경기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홍 선수한테 한 번 하나 더 물어봐도 지난번에 허공 분권으로 좀 굴욕을 좀 당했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아, 이번에도 결국 또 임진록의 계속 재판으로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좀 그리고 또 못하는데 차라리 클래스를 소환사나 이런 걸 바꾸는 게 어떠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떻습니까?
예전부터 제가 이제 그 뭐 못한다고 종족 변경하거나, 종족은 아니지만 직업이지만 그런 변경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가지고 이번에도 그대로 갈 생각이고, 뭐 허공 분권, 뭐 허공, 허공 태그 일장 이런 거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도 나올 수 있으니까 놀라지 마시고요. <laughs> 제가 당황하면은 이제 그 게임을 하시면 아시겠지만 당황하면은 막 눌러요. 그래가지고 허공에 막 날라차기 하고 그러는데 진호가 지금 당황했구나. 그래서 그냥 당황 마음으로 그냥 던졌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시간이 다 돼서요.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팅하는 포즈로 사진 한 번만 찍고 이제 마무리 경기장 서서
아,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하시죠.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수고하세요.
어, 저번보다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네.
거기서 일단 초점을 두고 나왔습니다.
아, 예. 아무래도 홍진호 선수는 그냥 일 경기 나오는 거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이게 팀 승리거든요. 근데 홍진호 선수가 설마 무너진다고, 설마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뒤에, 뒤에 멤버들이 잘 받쳐주냐고요. 아, 우리 무한.
네.
네. 아, 오늘 일 경기 임요환 홍진호 경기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개, 개장한 때에. 예. 아, 여기도, 아, 여기도 굴욕당했네. 여기도 굴욕당했어. 예. 아, 오늘 그 첫 번째 경기 어떻게 되냐면 임요환 홍진호 딱. 누가, 예.
콩팀이 이기죠.
콩, 콩, 아, 아, 팀은 콩팀이 이기는데, 팀은 콩팀이 이기는데, 일 경기 끝나면 누가, 예.
아, 아, 아. 진호 형 이길 것 같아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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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불가사의한 근거는 뭐죠? 예. 아니, 뭐, 거기에 이, 이유라는 게 단 한 조각이라도, 콩 반 조각이라도 있습니까? <laughs> 아니, 그냥 얘기 듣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콩 얘기하니까 엄청 싫어하네. 예, 예, 예. 혹시 콩은 까야 맛 아닌가요?
콩 까는 데까지는 자신 있는데요.
예.
저분이 나오시면 저는 그때부터 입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오늘 경기가 사실 이제 임요환 팀, 홍진호 팀 이렇게 있지만은 개인전이 아니라 팀 게임이잖아요.
네. 예.
오늘 왜 팀 게임인지 보여주겠습니다.
예.
무한!
오.
아, 무한, 예, 무한
네.
그, 저 여기서 그 진호를 대표하는 숫자가 뭔지 좀 잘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고 판단하시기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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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일 위와 이 위만 이, 예, 경기예요. 네.
그렇죠.
네. 아, 오늘 만약에, 네. 네. 우리 계장님 같은 경우에 만약 임요환 선수가 홍진호를 만약에 잡아서 올라오면 임요환 잡으면 임요환이랑 경기하면 어떤 느낌 들 것 같아요?
그냥 가지고 놀죠.
오.
네. 네. 아, 우리 그 우리 그 무왕 선수 어제 무왕까지 나왔는데 졌거든요. 어제 이상준 선수 이거 이거 오늘 바로 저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팀전 내에서 이것도 개인 개인스럽게 있는 거예요 지금요. 한 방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 졌어요. 예.
어, 제가 오늘 세 번째 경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 번째 경기인데 개성 선수가 오늘 저까지 올 필요 없다고 혼자 다 끝내겠다고.
아, 그래요? 오. 아니, 이상준 선수 어제 어제 개장이랑 한판 했잖아요.
네.
스코어가 어땠죠?
이 대 영으로 이겼죠.
네. 저 패기는 뭐죠?
근데 솔직히 제가 자신이 많이 없어요.
아, 왜요? 아, 정치적으로?
어제
네.
어제 운이 좋아서 이겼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유, 네. 지금 방송 몇 번째인데 벌써 이래. 아니, 임요환 선수가 보고 이 얘기 어떤 것 같아요?
그 산사샛별이 관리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지금 이미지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피천 관리, 이미지 관리. 예. 예. 자, 어디 권사인 볼트 선수. 어, 자, 오늘 뭐 상대 아무래도 뭐 임요환 선수가 올킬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우리 권사인 볼트가 두, 아, 순서가 이렇습니다. 임요환 홍진호 붙고 두 번째에는 아, 강덕인 김진겸, 세 번째 이상준 김창현, 이긴 선수가 계속 나와서 이제 아, 여, 그 연속 킬 방식인데요. 오늘 어떨 것 같아요? 혹시 상대 홍진호가 올라오든 아니면 뭐 다른 선수가 올라오든 어떨, 어떨 것 같습니까?
저는 무왕님한테 버스 타려고 왔습니다.
아, 상대팀 버스를 타나요? 아, 이제 무왕 된 거예요? 아니, 무왕! 다시 이제 아이디 미야모토 눈이로 돌아갑니다. 예, 아이디 바꾸는 겁니다. 무왕에서 이제 눈이로, 눈이로 바, 이제 바꿀 거예요? 무왕 이쪽인데요, 무왕.
아, 아 진짜 닉 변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지금.
네. 이제 오늘 지면 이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계속 제발 이겨줘.
본인은 안 돼요? 혹시 본인에게 오면 이상준 선수 어떻게 할 겁니까? 그냥 닉, 닉 바꿔주고 끝낼 겁니까?
이깁니다.
네. 어, 이거 마이크까지 나한테 지금 왜, 왜, 왜. 자, 이상준 선수, 진짜!
어, 네.
자! 어? 선사샛별이 아니라 산사샛별 언더바 무왕! 이거 진짜 그 얘기 오늘 무왕 잡으면 그 자리 그 닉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이미지 관리. 또 이미지 관리. 이미지.
네, 가야죠.
아, 뭐야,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아, 오늘 경기수가 많아서 더 많이 인터뷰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아, 이 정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팀 임요환, 팀 홍진호가 정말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